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품은 비밀전대 고렌자의 이십오 주년 anniversary 제품인 hyper hero collection box입니다. 이 제품은 오츠카 기획에서 이천일 년에 발매된 오 종 합본이고요. 이건 각본으로도 나왔었던 제품입니다. 일옥에서는 약 사십만 원 정도 하는 가격대인데다가 매물도 매우 적은데 저는 우연히 그리고 아주 운 좋게 한국에서 비교적 착한 가격으로 구하게 됐습니다. 자, 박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렌쟈 멤버들의 완성 모습이 다 나와있네요. 좀 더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대장인 아카렌자, 부대장인 아오렌자, 카레 덕후 키렌자, 그리고 잘 모르겠는 미도렌자, 홍일점 모모렌자. 완성 모습 외에 부속품들도 상세히 나와있네요. 그럼 박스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오픈을 하면 투명한 케이스 덕에 바로 내용물이 보이네요. 총 다섯 체의 바디가 보이는데요. 그 옆엔 부속들이 있고 뒤에는 슈트가 있습니다. 모모렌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다른 멤버들과 다르게 바디가 클리어 타입인데요. 제 생각엔 그 당시 법적으로 여체를 피부색으로 사출하면 제품 연령 등급이 올라가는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 주섬주섬. 이 제품은 보시는 것과 같이 퀄리티가 높은 대신 사출이 소프비로 되어 있어서 하나씩 잘라서 조립을 해야 합니다. 벨트 같은 곳을 보면 다 붙어있죠? 모모렌자의 바디는 이런 느낌. 남성체와 다르게 가슴 부분이 여성성을 나타냅니다. 흠. 제품 구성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건 설명서 적당히 친절한 것 같고 뒷면은 다른 제품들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망토. 고렌자의 특징은 바로 이 망토죠. 건 벨트입니다. 이걸로 총집의 벨트를 만드나 보네요. 슈트. 뭔가 느낌이 좀 신선하네요. 정확한 재질 이름은 모르겠습니다만 살짝 고무 느낌 나는 천입니다. 뒷면은 벨크로, 일명 찍찍이라고 하죠. 이걸 열어서 바디를 넣습니다. 바디. 바디는 손과 발이 없습니다. 오글거렸나? 가동성은 나쁘지 않네요. 좀 뻑뻑한 부분이 있어서 부러질까봐 불안하긴 합니다. 십칠 년 전에 나왔지만 가동성은 결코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에 비해 뒤처지지 않는 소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헬멧, 소프비 소재이고요. 진짜 소프비 제품을 잘라둔 느낌이네요. 벨트, 이 부분이 앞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뒷부분이고요. 이 벨트 버클을 여기에 끼워주는 것이죠.
이렇게. 손입니다. 퀄리티가 제법 좋네요. 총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양손이 똑같이 들어있는 건 방금 전에 편손과 이 주먹손 두 가지이고 나머지 손들은 오른손만 들어있네요. 왼손은 거들 뿐. 부츠, 부츠 퀄리티도 나쁘지 않네요. 주름도 표현되어 있고 바닥면도 잘 칠해져 있습니다. 여기 윗부분은 시커먼데 별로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칼로 잘라내서 조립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총! 프라모델처럼 잘라내서 다듬어야 되는 부품식이네요. 뒤에 골다공증이 있긴 하지만 도색도 일일이 다 되어 있고 퀄리티는 제법 좋네요. 채찍 겸 집게? 이건 채찍의 손잡이이고 채찍이 튜브 형태인데 이렇게 손잡이를 끼워주고 채찍의 앞부분에는 이 집게를 끼워줍니다. 미러 스티커. 스티커는 망토에 붙이는 거라는데 붙여봤자 바로 떨어질 것 같네요. 도색을 하던지 아예 안 붙이던지 해야겠습니다. 두 개만 필요한데 여분이 굉장히 많네요. 우레탄 패드. 이건 바디의 다리, 팔, 목에 감싸서 부츠나 장갑과 머리가 딱 맞게 끼워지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양면 폼테이프. 총 뒷부분에 붙여서 건벨트와 부착시키는 것 같습니다. 접착력이 그지 같다는 리뷰를 봤었는데 한번 테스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다른 걸 써야겠습니다. 그럼 모두 조립을 해보고 오겠습니다. 짜잔! 조립을 하고 왔습니다. 일단 조립을 하는 데에 소요된 시간은 한 개당 약 사십 분 정도입니다. 이 소프트 재질의 부품들을 잘라내는 게 상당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간단히 하나씩 볼게요. 먼저 리더 아카렌자. 총도 상당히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가동성은 이 정도? 이런 역동적인 자세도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이 총은 탈착이 안되네요. 그리고 이 채찍 같은 무기 이름은 레드 뷰트라고 합니다. 손에 쥐어줄 수 있긴 한데 손 모양이 고정이다 보니 거의 못 쥔다고 봐야 합니다. 손은 이렇게 빼서 다른 손으로 결합을 해주는 것으로 교체가 됩니다. 스탠딩 포즈만으로도 간지가 납니다. 유일한 여성 소체인 모모렌자. 슈트가 좀 넉넉한 느낌이라 소체의 라인이 두드러지진 않네요. 뒷면에는 다른 것들과 마찬가지로 벨트. 이거 제가 다 소프비를 일일이 자른 겁니다. 모모렌자는 아카렌자와 같이 장갑 부츠가 흰색입니다. 여성 소체는 고관절이 굉장히 느슨한데요. 그래도 귀여우니 봐줍니다. 모모렌자는 특징 중 하나가 귀걸이를 따로 끼웁니다. 핀바이스를 이용해서 뚫어야 끼울 수 있는데 저는 일 밀리미터 핀바이스로 뚫었습니다. 이거는 폭탄 전문가 모모렌자에게 부속돼 있는 고렌쟈 필살기, 고렌쟈 스톰을 쓸 때의 무기, 모모폭탄입니다. 럭비공을 미사일 모양으로 꾸며둔 건데요. 실제 색상은 알록달록한데 나중에 도색을 해줄까 합니다. 쿨가이 아오렌자. 무기는 블루체리입니다.
고무줄을 이용해서 활을 재현한 피규어 제품은 처음 보네요. 고무줄은 묶는 방식으로 고정하는데 자꾸 풀려서 그냥 순접을 했습니다. 한번 실제 발사도 해보겠습니다. 바보 괴력 카레 덕후 키워드의 키렌자. 실제 극중에선 굉장히 뚱뚱한데 매번 피규어화 될 때마다 다이어트가 되네요. 피규어의 최대 수혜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기는 키 스티커. 반프레스토 고렌쟈 피규어에선 이 무기 대신 카레가 들어있어서 저는 처음 봤습니다. 최연소 대원이라는 미도렌자. 무기로는 미도메랑을 씁니다. 작품을 일 화만 봤더니 그 외 특징은 잘 모르겠네요. 이 제품은 약 십여 년 전 고등학생 때 친구 집 앞 패밀리마트에서 상자로 랜덤 뽑기한 고렌쟈 유비코레인데 이사하다가 사라졌는데 최근에 특촬 친구가 줬습니다. 이건 반프레스토의 고렌쟈 제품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온 제품인데 뒤에 제품들보다는 더 오래됐죠? 퀄리티는 괜찮은데 작아서 좀 아쉽습니다. 반프레스토 고렌쟈 에피를 간만에 다 꺼내봤습니다. 키렌자의 카레라던가 아오렌자의 블루체리 활, 모모렌자의 모모폭탄 모두 도색이 잘 되어있죠. 미도렌자의 미도메랑, 극중에서는 이 디자인으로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고렌쟈 제품 중 일부와 비교를 해봤는데 바이크 타고 있는 버전도 있긴 하지만 언젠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어한 슈퍼전대 시리즈 제품 리뷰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림호였습니다.